안녕하십니까. 영상과 사진을 담는 건축가 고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오늘은 사진 찍기 M모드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사진은 오토 모드도 있고요. A모드, P모드, T모드, 그리고 M모드 여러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각각에 맞춰서 상황에 맞춰서 사용을 하면 되는데 결국에는 M모드 하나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된다. M모드가 제일 쉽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을 듣고 이상한 소리 하는데 이러신 분들은 뒤로 가기나 종료를 눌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도 처음에 사진을 배우는데 상당히 고생을 했습니다. 그 어떤 누구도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당연하죠. 안 가르쳐 주는 게 맞는 겁니다. 지나고 나니까 내가 배워야 되는 거고요. M모드 촬영이라고 하면 처음 카메라를 접하신 분들은 다들 어려워하십니다. 그도 그럴 것이 몸에 익숙해지기 전까지 많은 것들을 일단 외우고 사용해야 되는 겁니다. 하지만 A모드, T모드, 오토모드 사진이 안 찍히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노출의 3일소에서 셔터 스피드와 조리개 값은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피사체를 표현하는 그런 방법, 방향, 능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에 맞는 조리개 값과 셔터 스피드가 있는 거고, 그 조리개 값과 셔터 스피드를 사용하였을 때 내가 원하는 사진을 표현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사과를 찍으면 다 똑같이 사과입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이 찍은 사과는 좀 더 감성적이고 맛있어 보이고, 또 어떤 사람이 찍은 사과는 아, 이게 사과, 그냥 사과, 그네가 움직일 때 흔들림이 없이 사진을 담을 수 있는 셔터 스피드와 아이가 타고 있었을 때 흔들림 없이 찍을 수 있는 셔터 스피드 두 가지를 보여드리고요. 보통 250분의 1이나 500분의 1이었을 때 흔들림 없는 깔끔한 사진이 나옵니다. 하지만 80분의 1로 제가 아이를 따라가면서 이렇게 따라가면서 찍은 사진이 있습니다. 이 사진을 보면 잘 찍은 사진은 아니지만 아이의 눈은 포커스가 맞춰져 있지만 옆은 날라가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아웃 포커싱이 아니고 딱 보면 아, 움직이는 곳에 아이가 있는 거구나, 뭔가 움직이는 거구나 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건 눈 외의 부분이 아웃 포커싱이 되면서 블러 처리가 되기 때문에 집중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이런 디테일한 표현들을 하기 위해서 M모드가 필요한 거고, 사용하시다 보면 결국에는 거의 M모드를 사용하시게 됩니다. 제가 1.2부터 8.0까지 조리개 값에 대한 표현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풍경 사진을 찍을 때 보통 조리개 값을 8로 놓고 ISO를 100으로 놔라. 멀리 있는 피사체를 놓을 때는 최대 개방을 하나 안 하나 멀리 있기 때문에, 거리가 멀기 때문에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대신에 앞에 있는 피사체가 있고 뒤에 배경이 있을 때는 조리개 값을 조여주는 거에 따라서 뒷배경도 살고 인물도 살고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피사체와 거리의 부분에 따라서 F값을 생각하시고, 꼭 F값이 밝아서 1.2로 찍었을 때 아웃 포커싱이 생기고 F20이나 16을 찍었을 때 아웃 포커싱이 안 생기는 거 아니라는 거 그 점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또한 1.2의 풍경사진과 F8의 풍경사진 똑같이 해서 비교도 해 드렸으니 그런 것들을 보시고 조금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M모드라는 게 아, 이런 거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면 다음부터는 쉽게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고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익숙해져서 내가 몸으로 기억하고, 아, 이 상황에서는 셔터 스피드는 얼마, 조리개는 얼마 놓고 찍어야겠다라는 게 익숙해질 때까지는 조금 힘들어도 연습을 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정말 표현하고자 하는 뭐 인스타나 아니면 어떤 작가분들의 사진을 본받을 수가 있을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야경이나 별사진, 그건 다 세팅값이 고정되어 있는 M모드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M모드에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지금부터 M모드에 대해서 다는 아니지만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 앞에서 말씀드린 몇 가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사진 모드로 전환이 되었고요. 녹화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2500분의 1초로 잡혀 있습니다. ND 필터를 사용을 해서 셔터 스피드를 조금 느리게 하겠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아파트 단지이기 때문에 앞쪽에 차들이 많이 서 있습니다. 그래서 아웃 포커싱을 이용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ND 필터는 6에서 9 스탑 가변 ND 사용을 하고요.
I love, I love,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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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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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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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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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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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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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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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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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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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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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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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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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자, 그네를 탈 때 셔터 스피드에 따른 blur를 알아봤습니다. 그렇다면 자, 아이가 있습니다. 우리 아이를 찍어주기 위한 셔터 스피드 한번 시작해 보겠고요. 자, 사진 모드로 해서 화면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 저는 LCD가 보이지 않습니다. 감각으로 맞춰 보겠고 ISO가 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ISO를 올려서 지금 상황에서는 한 800 정도 하면, 자, 눌러 800 정도 하면 노출이 오버가 됐다가 안 됐다가 합니다. 그래서 맞춰서 진행을 하겠고요. 자, 여기서 자, 셔터 스피드는 250분의 1초, 250분의 1초로 맞췄습니다. 그리고 자, 정확하게 정노출로 잡혀 있습니다. 자, 아이가 왔을 때 찍고요. 125분의 1초로 해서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5분의 1초로 담았을 때, 그리고 셔터 스피드를 더 올려서 500분의 1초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노출을 맞추고요. 자, 500분의 1초는 막 담아도 찍힙니다. 그렇다면 다시 125분의 1초보다 느리게 해보겠습니다. 80분의 1초 정도로 잡아 놓고요. 자, 제가 아이를 따라가면서 자, 이렇게 찍으면 확인을 해보면 어떻게 찍어야 맞는지 나오겠고요. 제가 옆으로 가서 찍어 보겠습니다. 자, 옆으로 가서 찍으면, 자, 회전 운동을 하기 때문에 제일 위로 올라갔을 때 속도가 제일 느립니다. 그러면 중간에 올 때의 속도로 해서 아이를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셔터 스피드를 올려서 자, 125분의 1초, 그 다음에 250분의 1초, 그 다음에 500분의 1초 마지막으로 찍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셔터 스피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번에는 조리개 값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만히 있어도 돼요. 핸드폰 보고 있어. 자, 지금은 자, 사람들이 가장 많이 얘기하는 조리개 값 8에서 최고의 선명함이 나온다. ND 필터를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자, 8에서 찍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자, 8에서 찍을 때는 보시다시피 캐논은 심도 버튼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심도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 이렇게 찍힙니다. 그리고 자, 한 스탑 올려서 4로 찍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노출을 맞추기 위해서 ISO를 올리는 거기 때문에 노이즈는 이해해 주시고요. 자, 4로 찍으면 심도 버튼을 눌러보면 자, 이 정도 뒷배경이 살짝 날아갑니다. 자, 이 상태에서 2.8로 올려 보겠습니다. 자, 2.8이고요. 자, 똑같이 밝기를 해서 찍었고요. 심도 버튼을 누르면 자, 날아가기 시작합니다. 다시 2로 맞춰 보겠습니다. 그러면 800으로 가는 게 맞겠죠, 당연히. 자, 이렇게 해서 심도 버튼을 누르면 자, 아웃 포커싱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1.2로 해보겠습니다. 자, 1.2 캐논은 심도 버튼을 안 누르면 1.2대가 이게 최고의 아웃 포커싱이 되는 거기 때문에 최대 개방 조리개 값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거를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ISO를 400으로 해서 320으로 하면 맞습니다. 왜냐하면 1.4가 한 스탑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찍어보면 배경의 흐림과 아웃 포커싱 그리고 셔터 스피드에 따른 변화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리개 값이 F8일 때 가장 선명한 사진이 나온다. 풍경사진 F8로 찍어야 된다. 뭐 증명사진 몇으로 찍어야 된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자, 인물을 표현하는 스냅 같은 경우에 굳이 F8로 찍을 필요가 있을까요? 앞줄에도 사람이 있고 뒷줄에도 사람이 있는 2열 단체 사진을 찍는다. 그럴 때는 앞사람과 뒷사람의 거리가 틀리기 때문에 앞에다 포커싱을 맞추면 뒷사람이 아웃 포커싱이 생기고 뒤에다 맞추면 앞사람이 아웃 포커싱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게 찍어도 상관없지만, 단독샷을 찍을 때, 자, 저 위에 보이는 아파트 꼭대기와 하늘을 배경으로 제가 사진을 찍어 보겠습니다. 지금은 심도 1.2로 찍어 보겠고요. 자, 좌측에 있는 거에 맞춰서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얘기하는 8로 조리개 값을 해서 최대로 맞춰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진을 <clears throat> 부분 부분 비교를 하겠지만 저렇게 멀리 있는 걸 찍을 때는 조리개를 조이나 개방을 하나 큰 차이가 없습니다. 저럴 때는 만약에 나무가 한들 한들 넘어간다 그럴 때는 셔터 스피드를 조정을 해서 그걸 표현을 하는 게 좋지, 멀리 있는 걸 찍는데 만약에 제가 인물이 있고 아까 아이를 찍었듯이 뒤쪽에 배경이 있다면 조리개를 얼마나 조이느냐에 따라 뒷배경이 삽니다. 피사체와 배경과의 거리가 중요한 거지 아웃 포커싱이 얼마가 되는지, 그에 대해 선해도가 얼마가 되는지, 최대 개방했을 때 주변의 선해도가 어떻고 중심부의 선해도가 어떻고, 그걸 확대하지 않고 사진으로 봐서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봅니다. 단 우리가 느끼는 건 감성입니다. 일부러 아웃 포커싱도 주고 vignetting도 주고 하는 이유는 피사체에 좀 더 집중할 수 있고 피사체가 좀 더 감성적일 수 있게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멀리 있는 풍경을 굳이 선명하게 찍는다고 ISO는 100으로 놓고 조리개 값은 8로 놓고 그래야 될 필요가 없다는 걸 설명을 드립니다. 그렇게 하나하나 하나 배우다 보면 사진이 어려워집니다. 이렇게 ND 필터를 이용하게 되면 모든 사진은, 모든 영상은 최대 개방으로도 쓸 수 있고요. 아니면 야간에는 가능하지 않지만 F22, F16 최고로 조여서도 찍을 수 있고 방법이 있습니다. 단 아무리 조인다고 해도 아웃 포커싱은 발생이 됩니다. 그 일례로 자, ND 필터를 빼겠습니다. 빼고 우리가 생각하는 이거는 1.2 렌즈이기 때문에 조리개 값이 16이 최대입니다. 자, 16이 최대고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보면 뒷배경이 어느 정도 날아갑니다. 그러면 좀 더 가까이 가겠습니다. 이렇게 찍은 거하고 여기서 심도 버튼을 누르면 아까보다 뒷배경이 훨씬 더 날아갑니다. 그렇죠? 거리에 따른, 피사체와 거리에 따른 아웃 포커싱이 생기는 거지 굳이 1.1을 해야 된다고 해서 생기고 최대로 조인다고 해서 안 생기고 하는 건 아닙니다. 그걸 이해하는 것이 가장 기본이 되고 M모드의 사진을 편하게 찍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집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M모드 쉽지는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먼저 했기 때문에 사진도 M모드로 배웠고요. 시행착오는 있었습니다만은 노출의 3요소는 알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조금은 쉽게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내가 정확한 표현, 정확한 심도, 정확한 아웃 포커싱, 정확한 셔터 스피드를 원한다면 눈이 떨어질 때는 250분의 1 정도를 써야 눈이 방울방울방울해서 이쁘게 떨어지고요. B는 125분의 1 정도로 하면 쭉쭉 흐르는 느낌, 2000분의 1초나 4000분의 1초는 매트릭스처럼 방울방울방울 맺히는 느낌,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찍어보고 익혀야 된다는 점, 그 점이 어려울 수 있지만 익히고 난 다음에는 연습을 하다 보면 내가 원하는 표현 분명히 하실 수 있고요. 어떤 분은 셔터 스피드를 얼마나 놨다, 같은 세팅 값으로 찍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빛의 밝기, 상황 다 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눈으로 확인을 하고, 그리고 미러리스를 쓰신 분들은 LCD를 보고 찍으시면 심도와 밝기를 바로바로 보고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쉽게 배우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는 여친 사진 잘 찍는 법, 와이프 사진 잘 찍는 법, 보정 없이 밝은 피부톤, 깔끔한 피부톤을 담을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gonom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